Bitch 나는 solo.
파운데이션을 한 톤 깔아줍니다. 모델의 피부보다 반톤 정도 밝은 파운데이션을 깔고 하이라이터 부분은 밝은 컨실러 팔레트를 이용해서 잡아줄게요. 컨실러 컬러를 이용해서 하이라이터를 줍니다. 제니가 볼 쪽이 되게 통통한 편이거든요. 젖살이 되게 많은 편이에요. 그래서 이쪽 부분을 하이라이터를 많이 줘요. 그다음에 코 부분도 길게 하이라이터를 살짝 넣어줘요. 그 다음에 음영을 잡을 때는 제니 얼굴이 되게 동글동글한 편이거든요. 전체적으로 다. 얼굴도 동그란 편이고 코 부분도 되게 동그란 편이라서 그런 부분을 잘 살려서 윤곽 쉐딩을 넣어줄게요. 전체적인 음영도 다 동그란 느낌으로 코 쉐딩도 살짝 잡아줍니다. 여기가 되게 동그래서 여기를 동그랗게 깎아주세요. 전체적인 쉐딩을 잡았으니까 디테일한 윤곽을 잡아볼게요. 먼저 코 모양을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. 세밀한 부분은 섀도우를 이용해서 윤곽을 잡아줄게요. 인중이 되게 깊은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저쪽 인중을 살짝만 음영을 잡아줘요. 애교살 부분 전체적으로 한번 음영을 다 잡아줘요. 한 다음에 살짝 펄이 들어간 붉은 계열을 이용해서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까신 다음에 제니가 항상 홀 라인을 뒤쪽으로 빼거든요. 살짝 위로 올리면서. 그래서 섀도우를 살짝 위로 올려줘요. 깨끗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 전체적으로 살짝 올라가 보일 수 있게 뒤쪽으로 펼쳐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홀 라인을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깨끗한 브러쉬 이용해서 뒤쪽으로 펼쳐줘요. 언더에도 같은 컬러 이용해서 약간 올라간 듯이 눈매가 조금 더 진한 컬러를 이용해서 음영감을 한 번 더 줄게요. 끝쪽에만. 이렇게 한 다음에 언더에도 아까 음영 컬러에 조금 더 짙은 컬러로 눈 끝쪽에 눈 앞머리에도 살짝만 줍니다. 제니가 펄을 좀 굵은 걸 쓰거든요. 보통 무대 설 때는 펄감 있는 제품을 눈두덩이 중간에 전체적으로 올려줍니다. 같은 컬러의 펄을 눈동자 바로 밑에도 살짝씩 찍어줘요.
브라운 펜슬을 이용해서 점막 가까이를 살짝 채워줍니다. 눈 바로 앞머리에 브라운 펜슬을 채워줍니다. 제니가 눈 앞머리도 되게 둥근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살짝 둥글게 표현해주면 눈 앞머리가 둥글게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다음에 먼저 뷰러로 속눈썹을 살짝 찍어줍니다. 속눈썹 가까이 속눈썹을 붙여준 다음에 그 속눈썹 있는 부분만 살짝 블랙 라이너로 라인을 그려줘요. 브라운 펜슬을 이용해서 눈꼬리를 살짝만 빼줘요. 그리고 그 부분에 여기 이렇게 뒷부분에 한 번만 더 음영을 줄게요. 다음에 눈썹을 그려줄 건데 제니가 둥근 아치형 눈썹이고 눈썹을 되게 깔끔하게 그리지 않고 본인 자연스럽게 눈썹 살려서 그리거든요. 그래서 그냥 섀도우로 눈썹을 둥글게만 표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눈썹 결을 살려줘요. 눈 앞머리에 조금 더 포인트를 줄게요. 자연스럽게 마스카라를 해줘요. 제니가 입술 끝쪽이 이렇게 싹 들어간 편이거든요. 립 바르기 전에 여기 입술 끝 부분을 죽여줘요. 근데 제니 입술 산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라서 약간 완만하게 그려줄게요. 제니가 입술이 옆으로 좀 긴 편이거든요. 그래서 옆쪽 길이만 조금만 섀도우로 입술 구각 쪽에 살짝 음영을 줘요. 여기가 제니가 이렇게 싹 들어가 있는 입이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 음영을 주면 마지막으로 블러셔는 그냥 자연스러운 코랄 계열 사용해줄게요. 둥글게 펼쳐서 블러셔 발라주세요. 제니가 여기랑 여기에 폭이 되게 넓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 하이라이터를 조금 주세요. 넓어 보일 수 있게.
Bitch 나는 solo. Bitch 나는 solo.